<laughs> 봐봐, 산게 얼마 없어. 쌤손. 여러분, 해나 오늘 봤고요. 이게 여러분, 이게 여러분. 아빠야, 아빠야. 어? <laughs> 귀여워.
<laughs> 해나, 해나야. 아빠한테 와. 어, 아빠한테 와. <laughs> 에? 아버지한테 와. 우와. 아이 착하다 해야지. 아이 착하다.
아니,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먹으려고 그랬는데 방금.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하다 해주는 거야? 아이 이쁘다 해줘. 아이 이쁘다.
아이 이쁘다.
보리 이쁘다.
해야지. 아이 착해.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귀여워. 엉망진창인 저희 집.
<laughs> 또.
<laughs> 아이 먹지 마세요.
아,
아, 또 입 갖다 댔지? 갖다 댔지?
어.
위에서는 안 보였거든.
아!
먹지 마. 아, 보리한테 침 다 묻혀. 네 입에도 털 들어가. 아우 정말. 제발.
흡혈귀야, 흡혈귀?
<laughs> 맨날 애들 왜 이렇게 맛보려고 하지?
뭐야?
침 자, 보리 등에 침 다 묻었어. 아? <laughs> 귀여워. 아? 아이? <laughs> 귀여워. 이나. 아? <laughs> 잘 잤어? 잘 잤어? 응, 아이고 행복해. 여러분, 오랜만에 이케아 왔어요. 오늘 해나 얼마나 귀여운지 보실래요? 짱 귀여워. 안 보여주는데 얼굴? 해나! 해나! 해나!
해나야.
해나야! 아? <laughs> 귀여워. 약간 남자애 같죠? 그래도 귀엽지 않아요? 지금 딱 점심시간이라서 저희들 일단 이케아 저기 레스토랑 가서 일단 먹고 시작할 거예요. 고기는 은근 맛있어 보인다고 나름. 근데 맛이 달라서 그렇지.
애플 케이크?
와, 나 이거 먹을까?
뭐, 샐러드는?
근데 연어, 훈제 연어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래, 먹어봐.
맛있겠다. 7.99달러. 저희가 요 주문하고 그 해나 우유 위에서 그 따뜻한 물 혹시 가능하냐 하니까 당연히 줄 수 있다면서 주시더라고요.
저기 있네. 이만 봐도 좋다.
네, 저기서. 짠.
이 살사 핫치킨인가? 아, 살사 치킨이구나.
살사치킨.
커피하고 이건 해나 물이랑 그리고 이건 해나입니다. <laughs> 귀여워. 몰랐는데 이제 이케아에는 이렇게 family friendly 서비스라고 이렇게 이런 공간이 따로 또 있어요. 그래서 물도 이렇게 딱 주나 봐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게. 자기 밥 먹어야 되니까 숟가락. 맛있어?
괜찮은데?
응? 그런데?
안 줄까? 먹어볼래?
아니, 나 일단 지금 속이 약간 좀 안 좋아서 야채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바로 샐러드 골랐어. 지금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오늘 이케아 사람 진짜 많아요. 해나? <laughs> 해나 신발 신고 왔는데요. 차에서 집어 던져가지고 벗어서 다시 신겨줘 보려고요. 오늘 한번 걸어보게 해주려고 밖에서.
일단 느낌이 좀 있어.
<laughs> 해나 의자 어때? 괜찮아? 마음에 들어? 아이, 내려오지 못해.
먹어라. 아빠 안에 있어.
아빠 그거 부서뜨리는 거 아니에요? 무게로. <laughs> 어때? 괜찮아?
하나.
해나 의자 하나 사줄까?
이거 얼마 안 해.
어, 딴 사람 보고 있는데 계속. 귀여워. 아니, 이거 너무 귀엽다. 컬러풀한 거. 그지? 요걸 살까 봐요. 팔까지 다 있어서 자기 주도식 할 때 좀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집에는 이런 식으로 목이 되는 거만 있으니까 소매 다 베리더라고요. 밥 먹을 때. Do you like it? 해나.
꺼꺼꺼야?
요거만 언니 좋아하네요?
안녕. 안녕. 안녕, 해나야. 싫어? 아, 그 관심이 없어.
관심 없어. 이거만 관심 있어요, 고양이.
관심 집에 고양이 집에 있는데, 이거, 이 비슷한 고양이 우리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심지어 못생겼어. 나도 봤던 것 같아, 이런 고양이. 생각보다 좋아해요. 집 고양이 때리듯이 때리는데. <laughs>
살아있는 고양이인 줄 알았어. 안녕.
야옹, 해나 мя옹 мя옹.
안녕.
아니, 어떤 분이 와갖고 아주 엄청 칭찬해줬어, 해나 아웃핏을. 아, 완전 미국 리액션이었지. Look at you! 하면서 이제 I love your outfit 이라고 하셨어요. Adorable 하다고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뭐, 야, 그 사야지, 이제. 어이? 어이?
잘 걷는데 신발 신으면 못 걷더라고요.
요? 어이? 어이구.
이거 신발이 아직 익숙하지가 않은가 봐요.
아.
요거트 아이스크림.
이거 다. 야, 뭐? 이거 어때요?
그러게, 요거트라도 했는데 우리나라 요거트랑 맛이 다르다.
응.
머리 자다 깨가지고 표정이 <laughs> 뚱해요.
<laughs>
코스트코 왔어요.
좀 많이 키트가 생겼네.
지금 다 지쳤어. 해나도 지치고 우리도 지치고. 오늘은 완전히 간단한 장을 볼 거예요. 사람 너무 많다 근데. 시즌이다 보니까 과일류 나르기 많이 나왔다. 그치?
응. 파인애플 맛있다, 그지?
<gasps> 먹을까? 나 먹고 싶긴 한데. 하나 먹을까?
응, 팔아.
가격이 싸. 2.99밖에 안 해요. 파인애플.
어, 있네.
아, 오가닉 바나나 1.99달러거든요.
저,
이렇게 물러진 애들 사면 안 돼요. 뒤에 다 <gasps> 물러진 애들.
좋아, 좋아.
망고 누가 여기다 갖다 놓고 왔는데. 오가닉 망고가 7.99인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사서 하나 사보려고요. 새우살을 사봤어요.
소스 아니에요?
아, 뭐든 리바이예요?
리바이야, 리바이.
지금 계란 가격이 와 진짜 너무 비싼데요? 오가닉? 오가닉 아닌 것도 지금 이 정도 하니까요. 기저귀 값 무시 못해요.
튀김.
이제 이게 조금 바뀌었대요. 마침 휴지 세일합니다. 신랑이 다시 이 휴지로 돌아오고 싶대요. 이게 좀 더 부드럽다 그래가지고 저희 다시 이걸로 돌아갑니다.
물. TV.
물 3.99 3개 살 겁니다.
아니,
요거 저희가 시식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바삭하고 맛있어요. 근데 저희 집 지금 에어프라이 고장나서 없어서 그냥 맨두를 살 겁니다. 비비고 만두가 군만두가 거의 이거만 있어요? 돼지고기가 아니라 치킨이라 조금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사볼게요. 불닭이 지금 세일해요. 여러분 멤버십이 올랐어요, 가격이. 해나 영수증, 해나 보더니 영수증에다가 너한테 이걸 돌려줄게 하면서 그래서 내가 이거 너한테 돌려줄게 하면서 그림을 그려서 보내주셨어요.
해나 달랬지,
귀여워. 저희가 저거 갱신했거든요? 오늘 이제 갱신해야 될 때 돼서. 그래서 갱신비까지 해가지고 이게 $300 나왔어요. 원래 335.05달러 나왔는데 이거 리워드 포인트 34.21달러 쓰고 300.84달러 나왔어요, 오늘.
포인트.
근데 여러분 봐봐요. 물가가 오른 것 같지 않아요, 많이?
내 차로 어디 있지?
이거밖에 안 샀는데. 여러분 봐봐요. 산 게 얼마 없지 않아요? 소고기를 샀군요.
소고기가 $70예요.
소고기가 70달러라뇨. 낮추시네요. 73달러인데 소고기가 지금.
그거나.
아, 여러분 소고기가 있었네요. 그래서 물가가 너무 올랐다 했는데 소고기를 사서 그래요. 근데 오르긴 올랐어. 계란이 미쳤어, 나 가격이. 와우, 해나.
해나, 해나, 엄마 봐주세요. 해나. <laughs> 종이 하나로 행복한 아이입니다. 다 귀여워. 저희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아, 집이 엉망진창. 여러분, 건조기가 고장나서 지금 그런 거예요.
근데 팬티 보이잖아요.
팬티인지 모르지. 네가 말했을지 알게 됐지.
아,
아, 해나 귀여운 거 찍는 건데 왜 그러는 거예요? 너 때문에 망했어, 영상.
다시 다시.
끝났어 이미.
<laughs> 영이 영. <laughs>
<laughs> 귀여워. 아, 이거 조심. 해나야, 어제 그 상황 인형 마음에 드나 봐? 어.
정말 좋다. <laughs> 지금 바로 핀자
<laughs> 그러니까 진짜 귀엽네. 여러분, 저희가 여기 이사 얼마 안 돼서요. 세탁기가 고장나서 거금 주고 샘성 세탁기로 바꿨거든요. 너무 만족합니다. 아니 너무 크고 이거 막 그 스마트 그것도 되고 너무 좋아요. 그런데 건조기도 고장나버렸어요 지금. 진짜 거금 주고 바꿔서 이번 달에 아주 아끼면서 살았는데 얘도 고장났단 말이죠. 지금. 그래서 아까 전에 그 해나 뒤에 <laughs> 빨래들이 그렇게 널려 있었던 거예요. 손가락, 손가락. 야, 아이고. 지금 저희 건조기가 고장이 나서 빨래대가 부족해가지고 이렇게 널어놨거든요. 그랬더니 아주 자꾸 빨래를 누가 훔쳐가요. 저렇게. 어? 이놈. 너! 저러고 도망가요.
귀엽지? 진짜 너무 귀여워. 여러분 병원 왔습니다. 첫 진료인데 지금 4월 말이지. 4월 말에 첫 진료를 봐요. 16주가 거의 다 돼서 왔다는 거죠. 왜냐면 병원 예약이 잡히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해나 오늘 병원 OOTD로 갔대요. 너무 귀엽죠? 아, 진짜 귀여워. 짠. 각종 검사를 하고 나왔고요. 이게 손목이 제가 아직 아파가지고 이것도 한번 알아봐 주신다고 하셨고 검사할 수 있는지 이제 피를 또 3번 찔렀어요. 못 찾아가지고. 해나! 바나나 맛있어! 그러니까 귀여워. 여러분 앞머리는 이제 예, 그렇게 됐어요. 제가 잘라가지고. <laughs> 오, 바나나! 바나나 맛있죠? 아이고 귀여워. 오늘 조금 많이 줬거든요. 바나나 요즘 너무 좋아해서. 그랬더니 크니까 양손으로 잡았어요. 진짜 귀엽네요. 귀여워. 오, 잘 잤어요. 응. 잘 잤다? 아, 왜? 아, 요거 신기해? 오하. <laughs> 여러분, 이 만두 진짜 맛있어요. 나중에 꼭 사드셔보세요. 일단 간장이 같이 들어있는 간장이 되게 맛있어요. 약간 미국인들한테 맞춰서 뭐라고 해야 되지?
달달한.
약간 달달한데 안 맵고, 근데 되게 맛있어요. 이 간장이 너무 치트키더라고요. 여러분, 저희는 농장 가고 있습니다. Mother's Day를 앞두고 있어서 그런가 아니면 요즘 날이 좋아서 그런가 주차장 입구에서 이렇게 막히네요. 아, 맞네. 오, 그렇대요. 약간. 예. 무서워, 여기 밑에.
Thank you.
유모차 이렇게 따로 맡겨준대요.
And welcome to Grant's Farm. Our driver is Jim and I'm Doug. This line on the far right, the driver's right, Scottish Highland. We also have a Z-Donk over there as well. The Z-Donk is a combination of a swivel, but we also have our North American bison on the other side of the fence line. So we got lots, lots happening, lots of.
저희가 타고 온 트램이 이거고요. 여기 내려줬는데, 아, 너무 빨랐어요? 저희가 타고 온 트램이 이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맥주 주는 거야?
Free sample이 안에 있답니다.
아, 끄끄끄. 오, 너무 좋은데? 와.
<laughs> 저로 나올래? <coughs> 아. 새끼가.
어머, 진짜 작다. 어머. 하늘 풍경 장난 아니다. 귀여워. 여기 생일 파티 하나 봐요. 아. 어머머머, 여기 완전 제대로 돼 있는데요, 여러분? 완전 진짜 독일 옷 입고 독일 축제 온 것처럼 그래요.
그렇죠.
엉망진창이지.
어디?
아니야! 아! 아! 그래도 나가는 줄도 이렇게 한참 서서 나가야 돼요?
진짜 동물일 것 같아.
이거? 가짜가.
아니, 저 여기 다 사는 애들이잖아.
근데 그래서 설마 진짜 애들을 박제했을까?
어?
좀 잔인한데.
나이 먹고 그냥 나이 먹고 죽어가 죽는 거 아닐까.
에이, 아니야. 에이.
봐봐, 여기 봐봐, 집이라도 있잖아.
해나 엄청 좋아해, 오빠.
맞네.
밖에 엄청 좋아. 야, 위에 엄청 구경해. 그래, 눈 졸려요. 저희 너무 지쳐서 원래 농장 되게 큰데 그냥 안 보고 <laughs> 가기로 했어요.
응.
너무 힘들어서.
가본 것 같아. 동물밖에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애들이 너무 어려가지고 동물을 해나는 울고 다른 애기는 그냥 막 계속 뛰어다니기만 하고 이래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저희 돌아가기로 했어요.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무시야, 오늘 무시야.
계속 공연을 하긴 해요. 여기 마지막에 기념품샵 왔어요.
기념 부셔.
지치지만 여긴 또 들렸다 가보자 하면서. 아, 인형 너무 많았어. 너무 인형. 너무 인형. 여보, 저기 소 컬렉션 있어.
소 가보자.
가방.
해나 소 좋아하잖아. 해나 소 좋아하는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소조, 하나를 닮아서 그래.
생각보다 뭔가 좀 귀엽다, 애들이 소가.
어? 다음에 와갖고 네가 좀 인지할 때 사줄게.
<laughs> 그러니까 우리 집이 되겠지.
지금은 뭐 모른다. 하다가
아직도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 저녁 언제까지?
몰라?
좋아.
저희가 거기 안에 한 2시간, 거기 안에서는 2시간 안 있었고 이게 왜 이렇게 피곤하지 얼마 안 있었던 것 같은데 싶었더니 저희가 들어갈 때 제일 피크 타임에 들어가가지고 들어갈 때도 거의 한참 맞지 서서 기다리고 또 그 트램 탈 때도 한참 기다리고 뭐 이랬어가지고 거기서 약간 체력 다 쓴 것 같아요. 지금 들어가는 사람들은 그냥 바로바로 들어가고 딱 좋더라고요. 이게 이런 거 올 때는 시간을 잘 맞지 선택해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옛날에 그 파스타 집이잖아.
거기,
괜찮아?
이탈리아 그 파스타 막 맛있었던데, 그치? 줄 서서 들어가요? 해나, 해나?
<laughs> 머리 봐.
자다 일어났어요.
저.
신랑 생일이라서 기념으로 왔는데요. 너무 예뻐요.
어머니나.
<laughs> 알았어, 알았어. Mother's Day이기도 하고요. 여기가 약간 고급진 곳이라서 이렇게 애기 데리고 오질 않나 봐요. 그래서 아기 의자가 없어요. 근데 오렌지, 그러니까 달라, 그러니까 혹시 오렌지 있냐 그러니까 아기 먹을래? 하면서 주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먹으려고 했는데 저는 오렌지 주스 시키려고 했던 건데 오렌지 요청한 건지 알았나 봐요. 접시 안 돼요, 애기. 이게 6점 몇 달러?
6달러.
6달러. 이게 10달러. 여러분, 대박이죠? 응, 맛있더라. 나 이거 했잖아. 입덧이 싹 가라앉는 것 같아.
아, 젊은 가잖아.
근데 와, 이게 6달러? 혼자서 앉았다 일어났다 계속 제일 바쁜데 이게 지금 여기 있는 모든 공간에서 해나가 제일 바빠요. 어? 해나, what's that? 해나, what's that? 저게 지금 저거 shaking 하는 거 보고 <laughs> 쳐다보고.
오케이. 암nem네네.
소심하게 혀 내미는 것 봐.
껍질 먹는 거 아니야?
먹었어 이미. 귀여워. 우리나라에서 이제 일식집 가면 후토마키 먹을 때 그 느낌이 아니라 그냥 김밥이에요, 여러분.
김밥이잖아.
여러분, 이게 8달러입니다. 이게 셰프의 사심이야? 이게 70, 이게 10만, 어머 여러분, 이게 75달러입니다.
10만 원, 20만 원.
요거 몇 점 없는 요게 75달러예요. 와우. 여러분, 저는 딱 회 요거 한 조각 먹기로 했어요.
약간 숙성해 같다. 저희 거의 30분 만에 나온 것 같아요. 해나가 이제 더 저지랄까봐. 이게 먹다 보니까 음식 퀄리티가 양이 너무 부족한데 더 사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거기서.
됐다, 이거 중앙 추진해야겠다.
요렇게 먹고 129.87달러 나온 거예요, 여러분. 저희 2차로 뚜레쥬르 왔어요. <laughs> 생각보다 종류가 새로운 것도 막 좀 나왔네요. 네, 여러분, 아까 사도에서 못 채운 배 여기서 빵으로 다 채웁니다. 마지막에 8달러짜리 카스테라 더 골랐어요. 나중에 해나 생일 이런 거 해줘야겠다. 와, 49달러? 근데 한국도 원래 이 정도 가격 하나? 모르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스트로베리 스무디 시키고 신랑은 아메리카노 시켰거든요. 그래서 총 이제 49.37달러 나왔습니다. 안 맞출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가져가요? 아, 그래요?